자, 옥산서원 어, 유물 전시관. 여기는 그 시의 허락을 받고 아, 이, 이언적 선생의 생애에 대해서.
여기는 전시관이라기보다는 수장고입니다.
우리 이언군 교수님, 사실은 이언적 선생 영향에 의해서 퇴계 선생이 나온 거 아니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잠깐 지금부터 이제 지금부터 이거는 그냥 우리가
한국사에 봤어.
예,
야 아니 그건 같은 진본을 봐야지.
제가 있네.
진본입니다. 퇴계 선생이
예,
네.
서원 서체 불출 원문, 서원의 책을 서원 밖으로 내가지 말라라고 하고 퇴계 선생이 쓰셨고 정조도 여기다가 오케이 해놓고 자기가 제일 먼저 빌려갔어요.
예. 아, 어,
<laughs>
이렇게 수밖에 없겠네.
어, 그렇게.
이렇게 이거 화재로도 안전하죠.
아,
아, 완전하도록 돼 있습니다.
뭐 보물 창고에 왔어 지금.
지금 그 삼국사기
여기 국보가 있고 보물도 있고
네, 정부에서 관리하고
국보, 그러죠, 정부에서.
정부에서 관리하는 게 아니고 돈도 안 주면서 우리 보고 하라 하면서 전기료만 내고 있습니다.
아, 그래. 아, 저기.
잠시만. 이 안에 들어가시면 만지시면 안 됩니다.
절대 만지면
아,
내가 옹고도 줬다 이 말이에요?
안 돼요.
절대 들어오시, 들어오시지 말고 요거 간단하게 요거부터 먼저 보시면 뭐 교수님이 설명해
음,
네.
주셨는데 이거 구인당.
아까 구인당,
구인다.
음, 보인다.
아, 인을 구하는 집이라는 우리 옥산서원의 강당 이름이죠, 그죠?
음, 음. 아, 좋네.
예, 교훈이기도 하죠.
음,
자, 여기 이제 한석봉 선생 글씨라고 아까 이야기했고, 이 옥산서원인데 아래쪽에 점 찍었는 게 누구라 했죠?
김정희
예, 추사 김정희가의 글씨입니다, 이게.
음.
원본이에요.
위증 것은 한석봉?
예, 위에 찍은 거는 아계 이산해.
이산해 맞아.
이산해 선생.
예. 자, 요게, 여기 있는 게 바로 이 유네스코 아시아 태평양 기록유산인 만인소입니다.
음, 만인소.
길이가 백팔 미터.
만 명이 손소를 했다 이 말이죠.
그죠? 예, 거의 구천 몇백, 여기 지금 보시면 사인 다 있죠?
네.
음, 음,
어, 밑에. 예, 무게가 팔 점 사 킬로그램, 뭐, 그 정도 됩니다.
보물이가 이거 보물이네 이것은. 음.
이건 아직 보물로는 지정, 아, 안 돼 있습니다.
보물 보물 지정서 되네요. 이십이 년에 칠월 이십구일 날.
무변루, 저는 무변루예요. 상소문을 제출 못하고 그냥 내려왔어요.
조금 이따 들어오십시오. 저, 저 설명 듣고.
내려오는데 임금이 야, 다시 올라와서 그 제출하고 가라 했는데 안 간다 이러고, 그래서 이게 옥산서원에 보관이 되는,
조금 이따 같이.
이 안에 뭐예요?
안 그러면 궁전에 갔겠죠.
이 안에
네.
어.
다 책들입니다.
저거 이제 목판입니다. 예, 좀 더 안에 들어가면 목판이 되어 있습니다.
와.
예, 잠깐만 이거 보실게요.
설명 설명.
이게 이제 책질이라는 겁니다.
음,
책에 한 네다섯 권이 되면 이거 책을 보호하기 위해서 책 바깥에 이걸 카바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음,
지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배 올린 것 같아 배.
이거 보세요.
음,
야, 여기 지금 자, 이, 이 정도로 해가 이렇게 해가 탁 감싸가지고 이게 이제 오랫동안 보관될 수 있었던 거죠.
음,
예.
창호지를 여러 번을 발랐네.
그렇죠. 창호지하고 그 다음에 삼배도 발랐어요.
삼백.
예.
음,
자, 이게 이제 원래 그 아까 만인소가 이 안에 들어가서 보관되어 있었던 또 관 같죠, 그죠?
음, 음, 음,
<laughs> 사람 관 같은 이런 정도고요.
음, 마음은 오동은
그 다음 이 안에는 열지 마십시오. 안에 다 열었는데. 자, 아까 그, 이거, 대나무가 이 대나무거든요.
음,
아,
음, 끌고 왔다는.
예, 예, 회재생
아,
지고, 지고 왔다는.
아드님이, 예,
저것이
아, 예.
아버지의 시신을, 예, 운구할 때 썼던 대나무예요.
세상에, 세상에.
예, 이게 아직도 이렇게 남아가, 예, 예.
이언적 선생을 아직도 지금 몇 년 됐는가 한 거의 한 오백 년 다한데?
이것도 들어왔을까?
사, 그러니까 사백칠십 년 되죠.
사백칠십구 년가.
오백 년, 오백 년, 오백 년
천오백오십삼 년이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가까이.
예.
예.
거의 막 오백 년 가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예, 끄집어 갖고 여가
그렇죠. 땅에 끌어서.
음,
세상에, 세상에.
달아, 달아졌.
그, 그 이언적
대단한 효자네요.
그렇죠. 이 옥산서원은 그 이야기도 합니다.
선생이 돌아가신 뒤에 그때 죄인으로 됐기 때문에 아들이 이걸, 이걸 이렇게 끌고 저, 어,
이게 이제 다 목판, 이게 정해사에 있던 것들을 불났는데
그래, 정혜사 글에 있던 걸 거예요.
북쪽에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이렇게 내려와 오셨답니다.
여기도 보세요. 전부 이 안에 목판들이 이렇게 이제 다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야. 음, 음.
우리나라에서 이제 제일 많습니다.
아이고.
나도 사진을 안 찍어. 나도 하나 찍어봐야 되겠네.
음,
나는 눈을 잘 안 찍어.
있는데 여기 지금 경신잠이죠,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회재선생께서 정월 초하룻날 다섯 개의 잠을 자기 자신을 경계하는 말을 쓰시고, 이게 헌체 좋으니까 사람들이 자꾸 이걸 많이 이제 그, 어, 해달라.
예. 음.
그래서 스물일곱 살에 예, 새해 첫날 다섯 가지 자신을 경계하는 말로 이게 원조, 원조에 쓴 오잠, 다섯 개의 잠이다.
예, 예, 예. 야, 음, 예, 예.
이래 돼가지고 뭐 경신, 외천 뭐 이런 식으로 해가 주자의 이야기 중심으로, 예, 요건 이제 경신잠 중에 하나죠.
아, 경신 자명, 경신, 예, 예, 예.
예, 이제 우리 회재생이 회자를 쓴 것도 바로 주자의 회에 관련이 가져 있고, 또 성리학을 제일 먼저 이해하신 분입니다.
주자의 회, 회암 선생, 예, 예.
그래서 이분의 성리학이 주리론이, 주자의 주리론이 그대로 와서 퇴계에게 전달이 되죠.
어, 그러죠.
네, 맞았어요.
음, 그러죠.
그래서 영남의, 영남학파의 첫 시작이다.
음.
그래서 이제, 그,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주자묘에 그 비림을 세우는데요.
예.
유명한 그 주자학자들만 지금 비를 쭉 세우는데 이언적 선생까지 싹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잠깐 여기 보시면요, 또.
예.
여기 먼저 보시면 여기가 이제 바로 시문록입니다.
어, 시몬로.
옥산서원을 찾아뵌 사람들의 사인입니다.
아, 이 사람들, 예.
아까 그래,
아,
방명록처럼?
여러분들도
어,
음,
아까 우리 지금 시문록이 있거든요.
어, 어,
네.
그래서 전작 이야기 했었더라면 우리가 그걸 준비해서 사인 여기에 탁 자기 글씨 쓰고 이렇게 했으면 여기 지금 뭐 아계 이산해를 비롯하여 학봉 김성일, 그
어, 음, 음. 얘가 올라올 것인데, 음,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다음에 저기 서해 유성룡, 이거 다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음, 야, 다 그가 있어요.
권율 장군부터 다 기록이 다 돼 있어요.
어허이, 정말로.
예.
다음에 와서 딱 정확하게 적으십시오더니.
예. 그래서
음,
와, 대단해, 대단해.
주자에 관한 이 책들도 여기 뭐 제일 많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퇴계 선생도 회재 선생을 보고 우리나라에서 동방에서 주자를 제일 제대로 이해하신 분이 바로 회재 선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음, 음, 예, 음,
이 책도 봐봐요.
하십니다. 예.
몇백 년 돼도 이렇게 아직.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아까 카바로 쌓여 있었다 이 말이에요.
아,
음,
있는 거를 이 문디들이 그대로 옮기면서 그냥 다 껍질 벗겨버리고 일어나. 그래 놓고는 옥산서원한테 이걸 다시 할 수 있는 기회도 주지 않을 뿐더러 용역도 제공 안 합니다.
음, 내가 이제 근사록도 얘가 있네, 주자.
예.
근사록도 있네. 나도 그러려고 했는데요.
<laughs>
어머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진짜.
오늘 오늘
그거
오늘 우리가
기가 막혀, 기가
있잖아요.
운이 좋은
막혀.
주자의 성리대전이 있잖아요.
날이네. 성리대전. 네.
미쳐버렸어.
정조 임금이 회재생의 속대학 홍문을 빌려가서 당신이 보시고 서문을 직접 쓰시고는 그걸 재본을 다시 합니다.
예, 예, 음,
그 책의 재본을 다시 해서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실어가 오죠.
아, 어, 이거,
그 앞뒤로.
아, 그런 게 이제 원래 정조가 책을 반출하지 말라고 했으면서, 그래놓고 빌려가 제일 먼저, 이야,
당신은 하지 마라 해놓고 빌려가기는 자기가 제일 먼저. <laughs> 예, 예.
책을 워낙 좋아하는 사람이 이제 왕이었으니까.
아, 정자,
그래서 이걸 이제 가마에 메고, 그 다음에 앞에 금부도사하고 쫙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온 거예요.
음, 음, 아,
이건 이제 곧 재현 행사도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이 재현 행사를
재행사를요.
예.
좀 멋지네.
해야겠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회재생의 원래 이 수필 직접 쓰신, 예, 이게 이제 여기 들어있었어요.
음, 음, 수, 수필지?
정혜사에 있던 걸 이걸 불이 나니까 이제 급히 끄집어내고,
음,
갈게요.
예.
음,
지금 정혜사는 없어져 버렸어요?
그렇죠. 석탄만 국보로 남아 있습니다. 저 위에.
음,
이쪽에 사진 한 장만.
아, 그랬구나.
음.
저리 불타, 언제 임진한테 다 삼국사기.
음, 야. 저 질문하지 마세요. 여기서는 숨도 숨도 쉬지 말고.
네.
자, 문 여는 대목을 자, 지금 삼국사기 원본이 있습니다.
음, 괜찮아요, 옷이. 간단할 줄 알았어. 장갑니다, 장.
여기가 지금.
예, 지금 오늘 보실 거는 삼국사기 원본을 지금 보실 겁니다.
예, 오늘 봅니다. 예,
아까 그것도 정조 임금의 어필도 보실 거고요.
예, 예,
아, 예, 교수님.
아, 들으시면 안 돼요. 예.
예. 그 들어가죠. 조금 옆으로 비켜보시오.
그런 분이 있을까 싶어서.
<laughs> 예.
아.
여기 얹을 겁니다.
음, 자, 비, 좀 비켜봐, 비켜. 오케이. 음, 음, 예, 사진, 요, 촬영 좀 하게. 자, 다른 촬영, 여, 이, 이걸로 촬영을 먼저 해야 돼. 음, 자, 자, 촬영합니다. 지금 삼국사기의 원본이 지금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이것만 봐도, 어허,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야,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김부식 선생이 지은 삼국사기가 이 원본입니다. 이야, 어허, 세상에.
야, 야.
예, 선생님.
어, 너무 카메라 너무 앞, 앞에 넣어주면 뒤에 제대로 찍어야 되니까. 어, 너무 가까이 대지 말라니까. 가까이 대지 말고 좀 멀리 찍고 있어요. 요, 요, 이, 영상 촬영하고 있으니까. 예, 지금 이렇게 지금 일 권 삼국사, 삼국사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네.
예, 그래서
이 권. 예.
그래서 세 종류가 있어요.
예, 나머지는 찍어서 전부 넣어드리니까, 어, 사, 어, 손이 너무 길게 가면 안 된다게요. 쫙 내가 촬영하고 있어. 그 말도 안 해야 되는데. 예.
음, 저 글씨 한 자만 보면.
삼국사?
이게 지금 전주박물관에도 일부 그 저 복제대에 가서 전주에 관한
예. 예, 다 됐어.
다 돼서 끝.
아, 촬영조 임금께서 빌려간 책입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온 책이에요.
빌려갔다가 다시 예, 서문을 쓰시고 거기에 따라서 다시 이제 보내온, 그러니까 제본도 새로 했죠.
예, 예, 예. 제본도, 야,
그러니까 어제라고 이게 정조
소중이 왜 이래?
이야,
친필입니다.
음,
수건 중에 대왕 중에 한 분이죠.
음.
예, 그 장지보죠.
그래서 그 너무 카메라들이 너무 많이 가면 내가 다시 찍으니까 다시 좀, 좀 내가 찍으려니 지금부터, 자, 자, 이게
나는 까오를 못 찍었네.
좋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제일, 제일 앞에 거, 제일 앞면. 예.
여기는
건축가적 자질이라. 독락당. 여기에 보면은 회재집, 회재집 이언적 선생, 그 다음에 동국 이상국집, 번역소학, 주자대전, 어? 에, 에, 상소문이고 청백리, 그 다음에 이언적의 태극론, 영남학파의 선구자, 에, 국조 유선록, 아, 이거 이언적 선생에 대해서, 어, 음, 음, 그래서 옥산서원의 전시관, 어, 전필제 선생 집, 아, 당유 선생 집, 당유, 당유라고 있어요.
진짜 오시면 내가 우리 집에서 하루 내가 모셨었어.
삼국사기 국보 삼백이십이 다시 일 호, 삼국사기 삼백이십이 다시 일 호, 속대학 홍문, 이언적 수필고 본 일괄. 아.